스마트폰으로 받은 문서에 나의 자필 서명이 들어가는 것을 기입을 해야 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디지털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스마트폰으로 받은 문서에 예를 들어서 계약서나 또는 개인정보 동의서나 이렇게 나의 서명이 들어간 곳에 자필로 보내야 되는 경우, 누구나 쉽게 스마트폰에 이것만 알면 자필 서명을 일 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컴퓨터를 켜지 않아도 스마트폰 자체에서 나의 자필 서명을 만들어 보고 문서에 어떻게 기입을 하는지 방법에 대해 아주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자필 서명부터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스마트폰에 노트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이것은 무료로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에서 노트라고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기본적으로 삼성 스마트폰에는 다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노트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랫부분에 노트를 작성할 수 있는 것이 보여지는데요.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럼 빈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에 나의 이름을 쉽게 넣을 수 있도록 스마트폰 화면 위에 손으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공간에 보면 펜 모드를 선택을 해서 내가 어떤 글씨체로 서명을 할 것인지 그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왼쪽에 있는 펜을 선택을 하고 아랫부분에서도 색깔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펜의 유형과 글씨 색깔을 선택한 다음 X를 해주고, 자, 비어있는 공간에 연필로 글씨를 쓰는 것처럼 스마트폰 화면 위에다 글씨를 써볼게요. 이렇게 저는 채널 이름을 적어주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나의 이름을 직접 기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점 세 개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아랫부분에서 배경 색상을 선택을 해서 아무것도 없는 배경을 선택을 해주거나, 또는 나는 서명하는 공간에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배경을 꾸며주고 싶다라고 하면 색상 배경을 해주시면 되지만, 저는 서명란에다가 붙여넣기를 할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배경으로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옵션 더보기를 눌러서 아래에 파일로 저장 보여지죠? 선택. 그러면 여러 가지 중에서 이미지 파일 선택. 그럼 내 스마트폰 어디에 폴더에 저장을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는데요. 저는 찾기 쉽게 더하기를 눌러서 폴더 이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명 사인이라고 폴더 이름을 선택하고 아래에서 추가, 그리고 아래에서 완료. 자, 파일 이름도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장. 그럼 갤러리에 들어오면 방금 전에 사인한 이미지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것을 그대로 두면 우리는 뒤에 있는 배경도 하얀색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저는 배경 색깔은 보여지지 않고 진짜 종이에 연필로 서명을 한 것 같이 글자만 보이도록 갤러리에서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요? 아래에 있는 연필 모양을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 아래에 도구 부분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럼 영역 자르기라고 보여지나요? 선택. 그럼 남겨둘 대상을 이렇게 동그라미로 원을 지정을 해줄게요. 그럼 뒤에 있는 배경은 사라지고 이렇게 영역 지정한 글자만 남겨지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 그럼 여기에서도 완료를 그대로 눌러볼게요. 그리고 위에서 다른 파일로 저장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럼 이미지 해상도를 높일까요? 라는 메시지가 보이는데요. 현재 해상도를 유지해도 되고 나는 조금 더 선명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해상도 개선을 눌러주시면 돼요. 하지만 해상도가 더 높아질수록 선명해질수록 파일의 용량 크기는 더 커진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고요. 저는 현재 해상도 유지를 선택을 해볼게요. 네, 자, 그럼 이렇게 뒤에 있는 배경은 없애고 글자만 남겨놓도록 편집까지 되었는데요. 마지막은 우리가 받은 문서에 이 서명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문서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내 파일에 들어가서 이렇게 다운로드한 문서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문서 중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관련되어 있는 동의서에 자필 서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아랫부분에 서명이라는 공간에 손가락을 터치를 하면 위에서 편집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아래에서 어떤 편집의 도구를 활용할 건지가 보여지는데요. 옆으로 쭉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선택. 방금 전에 최근 이미지에서 내가 선택한 것을 자, 이렇게 터치를 하면 글자 크기가 정말 크게 되었죠. 요것을 요렇게 조금 글자 크기를 줄여서 자, 아래에 서명하는 공간으로 글자를 조금 더 줄여볼까요? 그럼 서명한 공간에 직접 프린트를 하지 않고 따로 서류를 보낼 필요 없이 스마트폰 자체에서 내가 연필로 기입한 것처럼 나의 자필 서명을 이미지를 추가하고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마트폰 자체에서 나의 자필 서명을 직접 만들어 보고 이것의 뒤에 있는 배경까지 간단하게 편집을 통해 내가 정말로 필요한 문서에 나의 서명을 붙여넣기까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쉽게 나의 자필 서명을 기입해보는 아주 간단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이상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오늘도 하나 배워보셨죠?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